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티비 김용주입니다. 오늘은 서울 아파트 시월 매매 흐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러한 자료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십일월 사일자로 자료 추출해서 통계 분석했습니다. 먼저 서울 아파트 매매 건수 한번 살펴보면 이십 년도에는 월평균 육천칠백사십구 건의 월평균 거래가 있었는데 이십일 년도에는 월평균 삼천사백구십구 건으로 거래 건수가 반토막 정도 났습니다. 어, 이십이 년도 일월부터 월별로 보면 이십이 년도에는 지금 평균 월평균 구백구십구 건의 거래가 이루어지면서 거래 건수가 이십일 년도 대비 또 삼분의 일 토막이 났습니다. 이렇게 보면 지금 이십이 년도 시월 달에 오백오십구 건의 최저 거래 건수를 보인 이후 십일월 달부터 거래 건수가 증가하면서 이십삼 년도 사월 달에 삼천 건을 넘어섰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년도 팔월 달에 삼천팔백오십사 건으로 거래 건수가 최고를 기록했는데 이십삼 년도 구월 달에 삼천삼백육십일 건으로 거래 건수가 감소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최근 거래 건수를 보면 구월 달에 삼천삼백육십일 건을 보였는데 시월 달 천오백삼십일 건으로 현재까지 전년 대비, 아, 전월 대비 오십사 점 오 퍼센트가 거래 건수가 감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십삼 년도 일월에서 시월 달까지 월 평균 이천구백육십삼 건은 이십이 년도 구백구십구 건 대비 백구십육 점 육 퍼센트가 증가한 현상을 보였는데 시월 달 거래 예상 건수를 한번 보면 이천육백 건에서 한 이천칠백 건 정도가 거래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팔월 달 거래 건수가 최고 거래 건수가 많은 이후에 두 달 연속해서 거래 건수가 감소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서울시 아파트 팔사 타입 평균 매매 금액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지금 이십 년도에는 평균 구억 삼천대를 기록했는데 이십일 년도에 십일억 육천오백대를 보였고 이십이 년도에는 십이억 삼천대까지 최고치를 형성을 했습니다. 이십삼 년도에는 십일억 육천구백대를 보이고 있어서 이십삼 년도 평균 매매 금액을 보면 이십이 년도 대비 사 점 구육 퍼센트 정도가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서울시 아파트 팔사 타입 십육 년도 이전에 입주한 아파트하고 십칠 년 이후에 입주한 아파트 팔사 타입 평균 매매금액 흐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지금 신축 같은 경우 위에 차트가 신축 십칠 년도 이후에 입주한 아파트 팔십사 타입 평균 매매 금액이고, 아래 차트가 어, 십육 년도 이전에 입주한 아파트 팔십사 타입 평균 매매 금액이 되겠습니다. 이십 년도, 이십일 년도에는 이렇게 지금 급등하는 모습을 보였고, 이십이 년도 일월 달부터 월별로 보면 어, 신축 같은 경우는 이렇게 오월 달까지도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다가 그 이후에는 급락하는 모습을 보였고, 이십삼 년도 오월 달 정도까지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는데 유월 달부터 십사억대로 이렇게 반등하는 모습을 보였고, 구월 달에는 십오억 오천 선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시월 달을 한번 살펴보면 어, 구축 같은 경우 십육 년도 이전에 입주한 아파트를 보면 구월 달에 십일억 천만 원대에서 시월 달 십억 이천만 원대로 전월 대비 팔 퍼센트 정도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십육 년도 이전에 입주한 아파트는 이십삼 년도 팔월 달에 십일억 사천육백을 기록한 이후에 두 달 연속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고, 신축 같은 경우는 구월 달에 십오억 오천오백까지 최고가를 형성했는데 시월 달에 십삼억 육천삼백으로 전월 대비 십이 점 사 퍼센트가 폭락을 했습니다. 지금 시월 달 거래 실적을 보면 매매 건수도 이천육백에서 이천칠백 건 정도가 예상되는데 거래 건수도 많이 줄어들었고 가격 또한 많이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신축과 구축 갭 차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이십 년도에는 오십오 점 구 퍼센트 정도 신축이 십사억 평균 천만 원대를 보였는데 구축은 구억 선 정도 보여서 금액 차이로 보면 한 오억 정도가 차이 났습니다. 어, 갭 차이는 오십오 점 구 퍼센트 정도 있었는데 이십일 년도를 보면 십육억 구천대로 신축도 상승하고 구축도 이렇게 십일억 천만 원대로 상승했는데 구축 상승률이 높다 보니까 금액 차이로는 오억 칠천구백까지 벌어졌는데 갭 차이는 오십이 점 일 퍼센트로 오히려 신, 구축 상승률이 좋다 보니까 이렇게 갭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런데 이십이 년도를 보면 신축은 십오억 사천만 원대로 하락한 반면 구축은 십일억 칠천대로 계속해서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금액 차이가 삼억 칠천팔백 정도로 줄어들었고 갭 차이도 삼십이 점 사 퍼센트로 줄어들었습니다. 이십삼 년도를 보면 신축 같은 경우는 지금 십삼억 팔천대로 거의 급락하는 수준으로 떨어졌는데 구축 같은 경우는 십일억대로 완만한 하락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갭 차이가 이억 칠천대로 최소까지 떨어졌고 갭 차이는 이십사 점 오 퍼센트까지 줄어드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렇게 보면 지금 일월 달과 오월 달에 갭 차이가 십 점 팔 퍼센트하고 십사 점 구 퍼센트 이렇게 굉장히 많이 좁혀지는 모습까지 이렇게 보여졌습니다. 그런데 유월 달 이후를 보면 이십칠 점 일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십칠 점 구 퍼센트, 구월 달에는 삼십구 점 사 퍼센트까지 또 다시 벌어지는 현상이 있었는데, 어, 전, 금방 말씀드렸다시피 신축 하락률이 구축보다 더 많은 하락을 보여서 시월 달에는 삼십이 점 팔 퍼센트로 줄어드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신축과 구축 매매 점유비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지금 신축이 급격하게 하락하는 시점을 보면, 어, 신축 매매 점유비가 최고 이십칠 점 오 퍼센트까지 매매 점유비가 거의 이십 퍼센트대 이렇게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신축 하락률이 높다 보니까 이왕이면 신축 쪽으로 매매 건수가 더 늘어난 모습을 보였고, 어, 요 근래 지금 신축이 이렇게 지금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구축 같은 경우는 완만하게 이렇게 가고 있는데, 어, 신축이 하반기 들어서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다 보니까 신축 매매 점유비가 다시 줄어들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서울 아파트 공급과 수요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 이십 년도, 이십일 년도에는 공급이 오만 세대 정도, 그리고 이십일 년도에는 오만 이천 세대 정도가 공급이 돼서 수요 사만 팔천 세대 대비 적정이나 공급이 약간 많았었는데, 이십이 년도에는 삼만 육천 세대, 올해 이십삼 년도에는 삼만 칠천 세대 정도가 입주 예정으로 해서 수요 사만 팔천 대비 공급이 부족한 시기가 되겠습니다. 이러한 자료는 부동산진 십일월 사일자로 참고해서 자료를 작성했습니다. 내년을 보면 수요 공급이 만 팔천 세대로 줄어들어서 수요 사만 팔천 대비 한 삼만 정도가 부족한 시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년도 현재까지 삼만 사천 세대가 공급 예정 물량으로 사만 팔천 대비 공급이 이십오 년도에도 부족하게 되겠습니다. 이십육 년도, 이십칠 년도에는 향후 분양이 계속 일어나기 때문에 이것은 더 많이 증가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도 아직까지는 부족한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티비였습니다.